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already, still, yet 이 세 가지 표현을 자세히 하나하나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세 가지 표현은 긍정으로 쓰일 때, 부정으로 쓰일 때 약간 달라질 수 있는데요. Already는 긍정에서 쓰이면 첫 번째로 이미 일어나 버린 일입니다. 그리고 놀라움을 표시할 때도 쓸 수 있고요. 예상 못한 일이다 라는 걸 나타낼 때도 쓸 수가 있습니다. Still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어떤 상황이 계속되고 연속된다 라는 그런 의미죠. Yet라는 표현은요, 주로 의문이라든가 부정문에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의미는 예상되었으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의미할 때 쓰겠죠. 부정문일 때 이것들의 의미는 이렇게 됩니다. Already라는 것은 부정문에서는 빈도가 아주 낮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일어났어야 되는 일을 의미할 때 쓰는데요. 잘 쓰이지 않습니다. Still이라는 것은 부정문에서는 상황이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도 안 바뀌고 그대로 있어요. 그럴 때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리고 주어 다음에 오게 됩니다. Yet이 부정으로 쓰이게 되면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는 뜻으로 동사의 뒤에 오게 되거든요. 자, 그럼 이것들의 예문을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I know I'm already late for my class. 나 이미 already를 쓸 수 있죠. 나의 수업에 늦은 거 알고 있다. Be late for, 어디에 늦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입니다. I have already fixed the pipe. 나 이미 파이프 고쳤다. 익숙한 아주 쉬운 표현이죠. 긍정에서 already 아주 익숙합니다. 그 다음입니다. It's already bad enough. 이것은 앞뒤 문맥이 좀 주어져야 되겠지만 그것이 이미 충분히 나쁘다. 즉 이미 상황이 안 좋고 지금도 안 좋다 라는 그러한 느낌을 전달하는 표현이죠. Already bad enough. 그 다음에 어떤 친구와 어젯밤 전화 주고 받았습니다. 해외에 있는 친구인데요. 아니, 오늘 전화해보니까 벌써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네요. Are you already in Korea? 벌써 들어왔니? 이런 식으로 질문에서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건 아니지만 문맥 속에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Already가 이렇게 의문의 형태에서도 많이 쓰이는 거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부정에선 잘 쓰이지 않지만 이렇게 가능하죠. If you haven't already voted, sorry.
이미 투표하지 않으셨다면 죄송합니다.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이미 그 전에 투표를 했어야 되는데 아직 안 했다. 그렇다면 미안하다. 즉 투표 시간 끝났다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투표용지 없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것은 상황이 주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은 still입니다. I'm still at work. At work. 일하는 상태에 있다. 그래서 나 여전히 일하는 상태다. 지금 일하는 곳에 있다라는 느낌이죠. 여전히 계속 상황이 진행되고 있죠. I'm still doing my homework. 나 여전히 숙제를 하고 있다. 숙제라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거죠. 물론 종료되지 않았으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은요. still을 부정으로 해서요. I still haven't found my keys. 아직 나 열쇠 내 거 찾지 못했다. 이렇게 부정으로 쓰입니다. 위치도 잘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yet입니다. 아까 주로 부정으로 쓰인다 말씀드렸죠. We haven't defeated the virus yet. 지금 영상이 촬영되고 있는 시점, 한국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상당히 극복했습니다만 아직 퇴치했다라고 보긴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는 바이러스를 무찌른 것이 아니다. 이럴 때 yet라는 말과 시제, have pp 이렇게 쓰이는 부분도 자세히 눈여겨보시고요. defeat 썼습니다. 무찌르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거든요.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많이 써요. Yet가. We have yet to receive the letter. 이럴 때는 have yet to 동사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편지 못 받았다. 아직까지 뭐뭐 못했다 할 때 이렇게 have yet to 동사 원형의 형태도 쓰인다라는 거 자주 쓰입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This is yet to be done. 만약 yet이 없다라고 치면 this is done 하면 이거 끝났다죠. 그런데 yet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데 아직 안 끝났다 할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긍정에서 이런 식으로 쓰인다 라는 부분 확인해 보시는데요. Yet는 아무래도 부정에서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yet, still, already 함께 다뤄봤고요. 은근히 쉬운데 은근히 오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계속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은 조금 어렵게 가보겠습니다. Subject to, 비동사와 어울리죠. Be subjected to. 그 다음에 be forced to, 좀 익숙하죠. 그 다음에 succumb to, 처음 보는 표현인데요. 어떠한 내용을 갖고 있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